<clears throat> 어지러워 feels like lemonade. 가슴 뛰게 해. 너는 향기부터 달콤해. You and me baby. 노래를 너무 오랜만에 하네요. 응. 이 기분을 따라 Bop Bop. Just feel the music Bop Bop. That's right Bop Bop. 빠르게 뛰는 my heart. 이거까지 나왔죠? 이 리듬을 타봐 Bop Bop. Just feel the music Bop Bop tonight Bop Bop. 나만이 빛나 so shine. 아, 음, 따라따라 <laughs> 나가면 거울이 날 비추면 그 안에 갇혀있던 또 다른 날 찾을 거야. 자꾸 상처가 날아서 두려움에 난 지쳐가. 거울아 내게 보여줘. 꿈이라도 좋아 난. 여기까지 나왔나? 뭐 안 나왔어도 조금밖에 더 안 불렀을 테니. 라, 라, 일라. 어, 이건 안 된다. <laughs> 아, 이거는 실수. 못 들은 걸로 해요. 근데 뭐 이 정도는 뭐 할 수 있지. 나, 나한테 이럴, 이러려고 노래 부르라 했죠. 이씨.